오늘은 음, 열왕기상 사 장 말씀을 가지고 음, 빈틈없는 축복, 빈틈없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음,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 음, 기본적으로 음, 여호와를 경외할 때 오는 것이고, 음, 거기서 오는 축복은 어, 땅에 살 때 모든 것이 보장이 되는 어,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음, 뭐라 그럴까요? 어, 좋을 때는 이 모든 완전한 빈틈없는 축복도, 아, 좋을 때는 이 모든 일이 축복의 축복으로 역사하지만은 안 좋을 때는 또 뭐 하나가 틀어, 틀어지면 이 모든 일이 또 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것도 헛되고, 음, 아름다운 것도 헛되고, 그래서 오직 우리는 음, 어떤 경우에도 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하는 그 근본을 어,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음, 적어도 구약 성경을 우리가 이렇게 읽어보는 과정에서 오늘 열왕기상 사 장이 음, 뭐라 그럴까, 흠도 없고, 어, 무슨 전쟁도 없고 무슨 다툼도 없고 정말이지 음, 솔로몬에게 내린 하나님의 은총이 온 이스라엘에 가장 편만하게 펼쳐져서 정말 어디 음, 악한 것이 뚫고 들어올 틈조차도 없는 그런 말씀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음, 어떤 경우에든 음, 중요한 근본을 놓치지 않으면 음, 좋은 것은 더 좋아지는 것이고 안 좋아지는 것은 변하여 간증거리가 되는, 예, 그런 거죠. 그러니까 좋은 것도 기회고 지혜고 안 좋은 것도 뭐가 될 수 있어요? 어, 지혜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렇지만 오늘 음, 음, 솔로몬의 지혜가 어, 어떤 식으로 있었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 요한복음에 있는 것 같이 다 헤아려 기록을 할 수가 없겠지만은 이제 그 중에 특별히 음, 기록을 좋아하는 백성이고, 어, 사람들이 어, 무엇인가를 이렇게 그 썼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받아서 어, 기록을 해야 되잖아요. 기록을, 양피지에 기록을 해야 되는데 그 기록의 책이 어, 삼십이 절에 있는 것 같이 그가 잠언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어, 천다섯 편이며, 그러니까 이런 것이 음, 온 이스라엘을 음, 이끌어가는 그 모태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뭐라 그럴까요? 사람이 뭐로 사느냐라고 물으면 온 이스라엘은 할 얘기가 있는데 음, 그 얘기 중에 하나가 잠언 삼천 가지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노래나 잠언이나 같은 말인데 노래는 천다섯 편이 있다. 그러니까 뭐 한 삼 년은 일 년 하루에 하나만 해도 한 삼 년은 쓸 수 있지 않습니까? 삼 년이 뭡니까? 삼천이니까 한 십 년? 십 년이 보장되는. 그러니까 하루에 한 개의 지혜만 묵상을 해도 십 년이니까 음, 풍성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가 뭐 너무너무 넘쳐난데 그것도 바닷가에 모래같이 많았었으니까 셀 수도 없는 건데 이제 그 중에 일부분인 삼천 가지를 기록해 놨으므로 그 삼천 가지를 날마다 읽고 묵상하면서 지혜롭게 살아가라. 이것처럼 놀라운 그 보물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골로새서가 늘 얘기하죠. 인간의 생각, 인간의 마음속에서 뭐 나올 게 뭐가 있겠냐. 위로부터 오는 지혜를 구하라고. 근데 지혜가 어디 무언가 생각해 보니까 지혜가 결국은 뭐였다는 겁니까? 창조주였다는 것이고, 잠언에 다 나와 있죠. 이 지혜가 고난이 또 지혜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어, 이 동방의 이 사람들, 다시 말하면 삼십 절에 보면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 그러니까 보통 지혜라 그러면 동방이라고 말을 한 거예요. 이 동방의 지혜는 어떤 지혜였나요? 욥기에 보면 다 잘 나와 있죠. 거기 친구들이 동방에서 나왔고, 그리고 동방에서 음, 그 가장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이 욥이 이유 없이 당하는 고난을, 그리고 악한 사람은 잘 되고 선한 사람은 망하는 이런 이상한 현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참아라, 뭐 잘 견디면 좋은 일이 있을 거다 등등, 하여튼 너 죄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어차피 세상은 인과응보다 뭐 여러 가지 얘기를 갖다 붙였는데 그것은 음, 욥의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욥의 문제를 해결하는 지혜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십자가의 죽음이었다. 그러니까 결국은 십자가가 뭐였습니까? 지혜였어요. 너희는 표적을 구하고 너희는 세상의 지혜를 구하지만 사도 바울이 그러죠. 내가 자랑하는 것은 뭐라 그랬습니까? 십자가뿐이다. 그 십자가를 알고 십자가를 이해하면 그게 지혜인데 결국은 하나님의 지혜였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지혜가 그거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로 말미암아 모든 일이 되는 거다. 그런 입장에서 보면 오늘 이 빈틈없는 축복을 써놓은 것 같은 이 솔로몬의 지혜, 찬양 이런 것들이 결국은 뭐냐면 이게 정말 축복이 되려면은 산전수전을 겪어야 되고 터널을 지나야 되고 이 말씀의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의 등에 얹어져서 다시 부활로 일어날 때 완전한 축복과 빈틈없는 영광으로 변한다. 그게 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골로새서가 음, 지혜를 굉장히 강조하죠. 왜 강조를 할까요? 세상에 헛된 철학이 많이 있고 헛된 사고방식이 많이 있고 또 인간의 말이 어, 지혜라고 막 그 주인 노릇을 하려고 하니까 그 모든 어, 뭐가 이 장 삼 절에 보면 가장 확실한 지혜는 뭐냐면 그리스도를 깨닫는 거다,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그것만이 어, 확실한 거다. 그러니까 이 지혜라는 것은 뭐냐, 음, 뭐 어렴풋하게 깨닫고 뭐 아는 척하고 뭐 하나 뭐 알았다고 뭐, 뭐 다 된 것처럼 이제 그런 그, 그 냄비 끓듯이 하는 그런 게 지혜가 아니고, 어, 그리스도를 확실히 이해해 버리는 거. 어, 그리스도를 어, 다른 말로 하면 깨닫는 거죠. 깨닫는 거. 그러니까 마땅히 인간이 땅에 살면서 해야 될 일 중에 일은 뭐냐면 하나님을 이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깨닫는 건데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뭐 자꾸 definition을 주죠. 하나님은 사랑이다. 뭐 하나님은 기쁨이다. 하나님은 축복이다. 하나님은 뭐 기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사람들이 각자의 현실 속에서 상황은 다르지만 하나님은 그런 분이다 라고 어, definition을 써놓았다고 하는 거. 그게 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확실히 깨달았으니까. 하나님은 어, 누구다 뭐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 근데 결국은 아, 그 지혜가 다 어디에 있었냐면 예수 안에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그 모든 지혜가 있었다. 그러므로 이제 음, 겸허한 말로 자꾸 꾸리지 말고 인간의 말로 소설 쓰려고 그러지 말고 성경을 있는 그대로 묵상하고 기도하다 보면 그 깊이가 잴 수도 없고 높이를 뭐 알아볼 수도 없는 것이고 그 넓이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우리의 주어진 스물네 시간이라면 여덟 시간 자고 여덟 시간 일하고 여덟 시간 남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 가지고 먹는 시간 빼면은 또 몇 시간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그 시간을 어디에 투입시키라는 거예요. 묵상에 투입을 시키고 하나님의 일에 투입을 시키고 주의 일에 투입을 시키고 이런 식으로 자꾸 해서, 예를 들어 우리가 이것저것 빼고 계산해 보니까 한 다섯 시간이 있다고 하면 이 다섯 시간을 얼만큼 빼내 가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뭔가를 할 거냐, 여기에 달렸다는 거예요. 그게 지혜를 결정하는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그 시간이 다섯 시간 중에 계속 시간, 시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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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처음에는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주어진 다섯 시간을 어, 전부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가버리는, 이게 예수님이 아니었, 예수님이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적어도 우리가 음, 솔로몬의 지혜만을 뭐 부럽다 부럽다 하고 앉아있을 게 아니라 솔로몬의 그 모든 것도 잇꽃 하나만 또 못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어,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그 지혜가 어느 정도였느냐, 그것을 이제 오늘 이십구 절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이렇게밖에 표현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에 모래같이 하셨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음, 말을 좀 덧붙이자면 바닷가의 모래같이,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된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된 모든 인류 가운데 지혜가 없는 사람은 떨어져 나간다, 그런 뜻이에요. 나중에 이 로마서에 얘기하고 있듯이. 그러므로 그 이 솔로몬이 이름이 재밌지 않습니까? 솔로몬, 이게 번역을 그렇게 하는 건데 원래는 샬롬인데 솔로, 솔로잖아요, 솔로. 그러니까 유일하게 아주 하나님의 지혜를 뭐 부을 데가 없을 만큼 받아버린, 이제 그 장이 열왕기상 사 장인데 이것은 현실의 운동장을 통과해야 진짜 복이 된다. 그걸 알아야 되고, 그래서 이거를 음 조금 보면은 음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음 벌써 일 절 말씀에 뭐가 묻어나고 있어요? 평화. 평화라는 거라고 소리 지르고 있지 않습니까? 일 절 말씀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그러니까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누가 이런 날이 올 줄을 아무도 몰랐을 건데, 아, 이런 날이 왔을 때 솔로몬 혼자 할 수 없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나라를 정상으로 세워가야 되니까 야곱의 허리에서 열두 아들이 나왔었는데 문제가 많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모세 이후에 열두 지파가 만들어졌고 또 여호수아를 기점으로 해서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또 들어가서도 어, 참 문제가 많았었어요. 그 우상 뭐뿐만 아니라 그러니까는 뭔가 이렇게 복을 부어주니까요, 뭐가 숨어 있다가 튀어나오기 시작합니까? 인간에 있는 죄, 인간 속에 주인 노릇하는 탐욕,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마음 편해지고 등 따스니까 이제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예수님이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는 뭐가 뭔지 모르고 그냥 끝나고 말 거다. 이게 인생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구원을 받았다가 그거는 변함이 없는 거지만 심판 속에서 계속 허덕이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오면 때는 늦을이 돼버리면 그건 아무도 책임 못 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음, 사람의 입장에서 자꾸 판단하고 성경을 읽고 어, 또 좋은 것도 끄집어내 가지고 이거 이거면 좋겠다 자꾸 이런 식으로 그러지 말고 성경 읽으면서 늘 지혜를 구하는 게 좋다. 그래서 이제 이런 좋은 날이 참 그냥 온 게 아니잖아요. 그 적어도 야곱, 모세, 다윗을 지나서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 적어도 최근에 이제 적어도 아버지와 아들이니까 다윗인데, 다윗이 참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시간들을 지나서 이제 마당 깔아주고 솔로몬이 이 빈틈없이 복을 받게 되는데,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아, 이 중요한 것은 남은 자들이라야 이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중간에 오다가 뭐 다윗이 어쨌다 뭐가 어쨌다 하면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뭐 콩가루가 되고 아주 엉망이었던 사람들은 오는 중에 아주 처참하게 죽든지 아니면 뭐 이름도 없이 사라졌든지 아니면 이름이 기록되어 있으면 또 바보같이 기록되어 있든지 뭐 이런 식으로 어 생명 없이 사니까 그렇다는 거고, 아주 그 참 표현하기 힘드니까 차라리 그냥 안 하는 게 좋겠는데, 그런데 이 남은 사람들이 어 누구였냐면 이 충성된 종들만 남았다는 거예요. 이 야곱으로 갔든 모세로 움직였든 다윗으로 갔든 하나를 붙잡고 있었다. 하나를. 하나를 붙잡고 있었다. 충성.
그러니까 충성은 말 그대로 어, 내 마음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다. 이게 충성이에요. 이 사람들이 어, 다윗이 됐건 솔로몬이 됐건 야곱이 됐건 여기 남아 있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이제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약속된 숫자가 열둘이지 않습니까? 이 열둘의 그 라인에 하나씩 이름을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는 전부 이제 다음 세대이기 때문에 모르는 이름들이 굉장히 많죠. 모르는 이름들인데 한 서너 번 읽어보잖아요. 그러면 다 눈에 익숙한 이름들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므낫세 뭐 다 들어봤지 않습니까? 그다음 벧세메스 다 들어봤죠. 후새 아주 유명한 사람 아니에요. 머리에 막 재를 뿌리고 막 흙을 뿌리고 막 옷을 찢으면서 그럴 수 없다고 하면서 다윗 앞에서 충성을 했다. 이런 사람들이 이 솔로몬이 왕이 됐어도 그대로 바톤을 받아가지고 한 나라의 행정 열두 지방관청을 전부 통솔하게 되고, 그러니까 솔로몬은 그래도 믿고 이렇게 되니까 외부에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영역을 넘어서 가지고 그러니까 바닷가에서부터 동서남북이 전부 조공을 바치는 이런 일이 됐고, 어느 한 군데도 음 누가 감히 달래들 수 없는 그런 나라가 됐고, 또 솔로몬이 이제 두 딸도 이렇게 두 딸과 그러니까 소위 사위들이죠. 그 사위들이 또 한 지방을 관장하면서 이게 통치를 하고, 그리고 이제 왕실을 굉장히 튼튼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족을 굉장히 강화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마 또 교훈들을 많이 받았어요. 사울도 받고 다윗도 받는데, 다윗의 왕실이 흔들릴 때 아버지의 나라가 어찌 됐다는 것을 이 솔로몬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음, 중앙 집권을 하죠. 뭐 자기 여호수아 때 같이 뭐 지방자치단체를 주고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지방, 근데 지방을 통치 개념으로 만들어 놓지만은 모든 지방들이 일 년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열두 지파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어, 중앙 정부의 왕의 집에 어, 식량을 드려라. 그러면 공평하지 않느냐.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왕실을 굉장히 강화시키는. 그러니까는 그 아브라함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역사 역사가 흘러 흘러서 이제 가장 확실하게 통치 제도를 솔로몬의 지혜를 통해서 이제 만든 것을 알 수가 있고, 하여튼 이 사람들은 오직 한 길로 왔다. 뭐 딴 길이 없다는 걸 아는 사람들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 길로 왔다. 그로부터 나온 이름이 지혜인데, 그런 지혜가 축적이 되니까 해석을 해보자면 솔로몬 시대에 바닷가의 모래같이 지혜가 많았고, 그 이게 더군다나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동방에 뭐 별 보고 뭐 천당 보고 매일 연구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동방의 별 보고 박사들이 나타나고, 근데 그것도 지혜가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지혜가 이집트 아니에요. 이집트가 이 기하학이 발달하고 수학이 발달하고 물리가 발달하고 추리, 치리 다 발달해 있는 피라미드를 지을 정도로 엄청난 지혜가 있는데 이들도 이 솔로몬의 지혜 앞에서는 다 꼬리를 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어, 요 하나님의 이제 지혜를 그 누가 당할 수가 있었겠냐. 이제 이와 같은 것인데 오늘날 믿는 믿음이 어, 도대체 근거가 어디 있냐라고 물으면 이렇게 축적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갑자기 솔로몬 때 툭 튀어나온 게 아니고 축적되었다. 그리고 엄청난 소문이 전달되는데 많은 세월이 걸리지 않아요. 안 그래요? 조공을 들고 오면은 왜 조공을 들고 올까요? 하늘의 지혜를 들으려고 조공 들고 오는 거예요. 이 동방의 모든 주변의 사람들이 저기를 가야지 뭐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약한 나라가 강한 나라에게 뭔가를 갖다 안 바치면은 그 나라는 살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들고 오면서 끼웃거리면서 뭐 이렇게 뭐, 뭐 신문 보면서 솔로몬이 뭐 무슨 말 한 거 없나 이런 거 하나라도 들고 가려고. 그럼 그거 들고 가가지고 동방을 통치하고 에집트를 통치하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주식하는 사람이 맨 그 워렌 버핏이 뭔 말 하나만 기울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그 세상에 그런, 그런 길을 갖고는 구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나오는 게 뭐가 있나 자꾸 그런 이제 기준이 분명한 사람들이 이 솔로몬의 인물들로 이렇게 포진이 돼 있다. 그러니까 그런 거고, 그 아까 얘기했지만은 열두 지방 관장 그 칠 절에 그런 거 있고, 그리고 이제 꼭 중요한 것은 식량을 먼저 챙겨야 된다. 어, 군량미가 있어야 되고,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아, 그 이집트하고 차이점 뭐냐면 이 솔로몬의 요셉의 이야기도 알 거 아니에요. 근데 아, 요셉이 음, 아, 칠 년 흉년, 칠 년 풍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은 근데 여기는 안 되는 거예요. 어, 왜 안 되냐면 뭐 엄청난 곡식을 가지고 준비해 놨다가 이건 분명히 가뭄이 와요. 분명히 기근이 오고 온 세계가 이제 먹는 전쟁 때문에 난리가 날 건데, 솔로몬이 그 엄청나게 창고를 지어가지고 한 칠 년 먹을 거를 준비해 요셉처럼 뭐 그런 것도 알고 있었으니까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강이 없어요. 강이. 나일강도 없고 유브라데 같은 큰 강, 뭐 장강 이런 게 없으니까 그런 농사로는 안 되니까는 어, 이제 하나님이 이제 그렇게는 허락하지 않았고, 음, 일 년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어, 그런 복을 나누도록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거기 음, 말하자면 그 욥, 욥하고 차이가 거기 하나 있죠. 욥, 욥의 지혜는 그게 없었어요. 욥이 여기서 무너졌죠. 그러니까 욥이 하나님 앞에 꼬리를 내릴 때가 언제였냐면, 너가 뭐, 뭐 아가가 뭐 어쩐 줄 아냐, 무슨 뭐 저기 뭐 풀 한 포기가 어떻게 됐는 줄 아냐, 그리고 또 새끼를 또 어떻게 낳는 줄 아냐 물어보니까 욥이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었죠. 근데 여기 솔로몬이, 솔로몬은 여기 그런 게 있어요. 삼십삼 절에 보니까 아주 백과사전이에요. 만물박사고, 그러니까 하늘과 땅과 모든 것을 모르는 게 없다. 초목에 대해서도 아주 이게 닥터 degree가 많은 데다가 백향목에서부터 뭐 심지어는 아주 창조자 같아. 우슬초, 짐승의 새, 기어다니는 물고기 아주 모르는 게 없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어, 뭐 어디 하나 이렇게 빈틈을 치고 들어갈 구멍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지혜가 그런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 지혜가 뭐였다고요? 십자가의 죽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알 수 있겠냐는 겁니다. 나는 십자가만 자랑한다, 바울이. 왜 그랬을까? 그렇죠. 그것만 지혜다. 그러니까 사랑이 이 땅에서 지혜로 나타나는 것은 십자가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지혜잖아요. 이 사랑이 이 땅에서 나타나는 지혜가 십자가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열매가 성령이잖아요. 그럼 결국에. 그러니까 삼십사 절 말씀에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다. 안 오면 안 되죠. 올 수밖에. 왜냐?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다. 나중에 이제 이것도 몇 장 안 갑니다만, 어, 이제 시바의 여왕이 와가지고 이제 솔로몬에게 이제 지혜를 들으러 왔다가 이제 그쪽에 이제 복음이 전파되는 어떤 그런 이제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어, 모든 어, 속담의 목적이 뭐냐면 어, 여호와를 경외하라는 거예요. 경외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는 뭐냐면 결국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일종의 울타리 같은 거예요. 이 지혜의 울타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싹 이렇게 지키지 않으면은 어, 뭡니까? 선악을 따먹는 이 열매의 후손들이 또 생명나무까지 훔쳐갈 것 같으니까 지혜가 싹 이렇게.
둘러치고 있다, 이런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아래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인내를 주시고 그 인내가 하나님에게 온 지혜인 것을 알아서 이 지혜를 받고 지혜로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을 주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